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입니다. 금요일이죠. 아, 내일, 내일 저녁인가요?
네, 내일 저녁에 이제 치맥 먹고 토요일 밤에 밤새우다가 뜨면 새벽 한 시에 이제 시작한다는 거죠.
네. 예. 예.
유 이십, 음, 피파 유 이십.
유이십. 야, 그래도 대한민국이 드디어 어쨌든 유이십이지만은 음.
음,
월드컵 결승전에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우선. 자, 근데 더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 음. 지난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육일 일요일까지 이제 육박 팔일 동안 북유럽 삼 개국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지금 여행 가 있습니다.
음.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음. 자, 스웨덴 지금 방문 중이죠.
네.
저는 궁금한 게 과연 문재인 대통령 폴란드에 응원 간다?
안 간다?
자, 우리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봅시다. 네. 하나, 나는 간다!
안 간다! 못 간다!
왜 못 가요?
그 동아일보가 오늘 그, 저, 가는 걸 검, 청와대 검토하고 있다.
네, 네.
현지 뭐 수행했던 기자도 뭐 그 같이 기사를 보냈는데 국민적 관심이 뭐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응원하러 가는, 더군다나 뭐 젊은 청년들 아닌가, 이십 세 이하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아, 결승전이잖아.
그렇죠. 그런데 하여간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래서 일정과 경호 문제, 동선을 지금 그, 그, 저, 조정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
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어, 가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아무리 저 부인 버킷리스트 채워주러 갔지만은 그래도 국빈 방문해가지고 그러면 십오 일 일정을 다 비우겠다는 거예요.
예. 네. 예. 네.
스웨덴의 십오 일 일정을 그 싹 비우고 그 다음에 양해를 구하고 이제 폴란드로 날아가겠다는 건데, 뭐 또 수행 기자도 있고 인원도 많고 그게 뭐 이동하는 게 뭐 비행 거리는 뭐 한 시간 조금 넘는다 그러지만은 그 많은 인-, 인력들을 그 데리고 간다는 게 뭐 간단한 일이 아니, 첫 번째로는 외교적으로 엄청난 결례죠.
네. 예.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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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부인 버킷리스트 세우러 갔지만 십오 일에도 뭐 놀이 일정이라도 뭐 잡아놨을 거 아닙니까?
네.
문재인 그 김정숙 부부가 뭐 이제 로망을 꽃피울 수 있는 잡아놨으면 그걸 밀어버리고 온다면은 온 국민들한테 나, 나 놀러 갔어요라고 이제 뭐 또 저 홍보하는 게 됐는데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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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는, 저는 한번 돗자리 깔자면 반드시 간다.
어,
반드시 간다고 보는 게 첫째는 음. 그래서 전례가 있어요.
네.
지난 작년이죠. 기억나세요? 그저 손흥민, 손흥민 선수 져갖고 눈물 찔찔 짜고 우통 먹고 있는데 그 손흥민이 막 찾아갖고 어, 손흥민이 어디 그래갖고 이, 이, 이 했던 그게 바로 찾아봤더니 이천십팔 년 유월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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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어딨노? 음,
음. 그때 마침 문재인 대통령이 러시아 국빈 방문을 가 있었어요.
음, 음,
그때 보면은 김정숙 여사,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뒤에 영원한 관광 가이드 강경화까지 끼워갖고 거기서 이러고 있는, 그리고 가서 이거 하는 바람에 졌어.
가이드, 가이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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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근데 그때도 참 워낙 뭐 언론을 재갈을 물려놓으니까 얘기를 안 했지만은 그 선수들 라카룸에 들어가서 그럼 더군다나 옷을 라카룸은 정말 프라이버시를 지켜줘야 하는 그 곳인데 아무리 대통령이지만 그 밀고 들어와가지고 그 손흥민이 홀딱 벗고 있는 그거를 그 노출시켰다라는 건 정말 예의 없는 대통령이라는 걸 좀 만천하에 과시했던 거죠.
예. 예, 훌러가 나. 첫째, 그러니까 과거에 전례가 있기 때문에 갈 것이고, 둘째는 자 보세요.
음, 음,
대한민국 역사상 월드컵 결승전이 처음입니다.
음, 음.
그러면 자, 우리 김정숙 여사 버킷리스트에 하나 더 올라가는 거야.
어, 어, 월드컵 결승전 참석.
월드컵 결승전에서 응원한 최초의 영부인이라는.
브이아이피실에서 아시죠?
자 보세요.
브이아이피실.
작년에, 작년에, 작년에도 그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 간 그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해설을 붙였냐니까 청와대에서 그때 김의겸이가 대변인이었습니다.
음, 음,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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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재개발 몰빵.
그렇죠.
어.
그때 뭐라고 청와대 쪽에서 얘기를 흘렸냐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원정 응원간 대통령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뭐?
옛날, 옛날 김대중 대통령이 한번 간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갖다 원정 응원간 최초의 대통령이라고 어제 작년에는 달았으니까 이번에는 버킷리스트 또 하나 채워, 채워주는 겁니다.
음, 음,
뭐냐니까 대한민국 영부인, 사, 영부인 중에서 음. 최초로 결승전에 응원한 영부인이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반드시 간다. 셋째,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이번에 기본적으로 북유럽 삼 개국 순방은 놀러 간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별로 급, 급한 일정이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저 스웨덴 사람들이 애써 준비한 일정을 하루를 그냥 싹 없애버린단 말이에요?
아이, 아이, 그, 아이, 그 정도. 또 다, 또 뭐, 또 스웨덴 사람 또 볼 것도 아닌데. 또 볼 것도 아닌데 무슨 예를 들어 급한 무슨 뭐, 뭐 엠오유 체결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안- 기본적으로 이 두 부부가 안면 몰수형이야.
예, 예.
국민들 눈을 그냥 완전히 저, 저 의식도 안 하고 갔다가 그것도 그냥 이- 저 국, 양국 외교 협의해가지고 한 일정도 그냥 쌍거리 뭉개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럴 수, 그럴, 그럴 수도 있지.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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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김 실장, 왜 이렇게 우리 저 문재인, 김정숙 이 두 내외를 갖다가 정상적인 그리고 그야말로 우리 상식적인 선에서 바라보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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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야말로
또 이제 가, 가는 이유 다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죠. 하나 또 있죠.
뭐,
이거 이제 세 가지 기본에다가 띵동 하나 <laughs> 플러스 알파.
어, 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진짜 우리, 우리 이강인 선수가 정말 기가 막히게 넣고, 넣고 그래서 우리가 우승했어.
음, 음.
그때 아마 미루어 짐작컨대 문재인, 김정숙, 이강인 이렇게 사진 찍을 겁니다. 월드컵 놓고.
저 이제 라, 라카룸 들어가가지고, 음, 어.
아니죠. 이건 우승, 우승이니까 이제 밖에서.
운동장에 막 또 뛰어내려가 대통령이.
그렇지. 그래서 이거 드는 순간 본인 생각에는 유이십이니까 젊은이들, 요즘 이십 대 지지율이 제일 낮잖아.
어, 음. 그러니까.
그게 아마 폭발적으로 뛰지 않을까? 아마 옆에서 소곤소곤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야, 이 얘기 들으면 진짜 반드시 갈 것 같네. 그런데 이미 동아일보 그 보도에 대해서 댓글들이 달리는데, 아, 정말 우리 국민들 참 똑똑하고 대단하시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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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그, 저, 저, 그 아이들 그, 그 가서 자기 손 들라고 그 지금 그것 때문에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내년 총선에 뭐, 뭐 여러분 뭐 찍어주세요.
그렇죠.
또 이제 선거운동하러 가겠다는 건데 헝가리를 가라.
네, 네.
지금 우리 대원들이 지금 어, 그 찬물 속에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그 들어가고서 어, 시신이 있나 말이야. 지금 수색 작업을 아직도 계속 하고 있는데 또 다 찾지도 못했잖아요.
네.
그, 그, 저 세월호 아이들 고맙다고 그렇게 하셨던 양반이 지금 세월호 그, 저, 저, 어? 국민 생명이 뭐, 뭐 무엇보다 소중하고 말이야. 한 명의 하도 그 입에 달고 사는 양반이 헝가리 가서 우리 저, 저 수색 작업도 저, 그 지휘하고 거기 가 있는 우리 저 군, 경, 저 해경도 가 있고 한데 그거 가가지고서 위로하는 게 우선이지.
음. 네.
그러시더라고요, 국민들께서.
그 국민들이 참 보면 상식적이셔.
어.
우리 국민들은 상식적인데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그 상식과 반하는 행동을 많이 합니다.
음. 그러니까 또, 또 댓글에 또 있더라고.
뭐라고 있어요?
지금 젊은이들 격려하려면 여자 월드컵도 지금 저 우리 여, 저 선수들 가 있잖아요.
네.
지금 뭐 삼 대 빵, 뭐 사 대 빵 이렇게 깨지고 그 절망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 여자 선수들 눈물을 닦아줘야지 어디 뭐 가서 폼 내는 데만 가느냐라고 국민들께서 지금 댓글 한번 애청자님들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우리, 우리 김연광 실장은 정말 그러니까 적폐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음. 아, 그리고 제가 먼저 왜요?
보세요.
음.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하지 않았어요. 물 들어올 때 노저라.
음.
즉 폼나고 잘 되는 데 가서 이렇게 광내는 겁니다.
음. 음.
왜 어렵고 힘든 데 가서 그 사람 잘 보지도 않는데 그걸 왜 가요?
근데
가성비가 안 좋잖아.
가성비 안 나온 데는 안 간다.
가성비가 안 좋잖아.
음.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참모들 입장에서는 가성비 높은 데를 가는 겁니다.
음.
그 황금 같은 시간에 그 육박 팔 일 동안 그, 그 진짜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한 국빈 방문 버킷리스트 관광, 피오르드 관광, 거기 가서 시간을 갖다 얘를 반나절을 깨고 왔다면은 가성비 높은 데를 가야지.
음. 아, 황 대표님은 정말 그 두 분 그렇게 허접한 사람으로 생각하세요?
허접하게 그냥 가져. 아, 그렇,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응? 그러니까. 그리고 또 댓글 제가 좀 봤더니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아니 대통령 그 공무 수행에 쓰라고 주는 그 전용기가 옛날 시골에 있던 그 다방 내지 무슨 오토바이냐.
네.
논두렁에서 전화만 하면 불러면 가고. 아니 이게 이 사람들이 진짜 공인의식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자, 우리 국민들이 자, 대통령 그 큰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 뭐라 그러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국익을 위해서 대통령이 할 일이 있으면 우리는 비록 여름 휴가 저 비행기 타고 못 가지만 그래도 대통령 영부인 손잡고 저 트랩 올라가고 참 보기도 좋고 가서 나라를 위해서 일하라고 그 전용기를 줬지.
네. 음. 네. 네.
아니 지금 그, 그런 목적이 있으면 뚜렷한 목적이 있고 중요한 데만 가라고 했는데 저 핀란드 피오르도 다 보고 나서 이제 뭐 끝, 끝물이니까 야야야 저 전용기 기장 저 저 저 저 어디 기술을 돌려라.
기술을 돌려. <laughs>
저, 저 다방 커피 배달 한 번 더 하고 가자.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전 정말 우리 대통령이 그런 허접한 인간이 아니기를 간곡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김 실장, 내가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아마 내 앞에서 머리, 머리를 조아릴 것이오.
네. 음. 네.
작년 십일월이던가요?
음.
대한민국 영부인인 김정숙 여사라는 분이 대통령 전용 이 호기, 일 호기 말고 이 호기 타고 어디 갔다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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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서. 인도 갔다 왔어요. 이 아저씨야. 그게 무슨 뭐 국가적, 국가적 존망 대사가 있어서 갔어요? 뭐 허황후, 허황후, 허씨하고 저 김씨는 참고로 보면은 뭐 가락, 뭐 내가 김해 김씨, 가락 김씨는 다 같은 저, 저거로 계열로 칩니다.
김해 김씨.
인천 이씨까지.
근데 가증, 아니, 가증스럽게 그거를 이희호 여사가 미국 그 단독 그 해외 이제 방문한 걸 가지고 가, 갖다 붙이더라고.
기억 안 나시냐고. 그때는 칼 탔어요. 그때는 대통령 전용기 타고 가지 않았어요.
음, 음.
돌아가신 이희호 여사는 이천이 년인가 그 당시에 혼자, 즉 대통령을 빼고 혼, 네네.
아니, 아니, 근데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이 여사한테 갖다 붙였는데 이 여사는 건방스럽게 그 대통령 비행기 안 타고 가, 가지도 않았을 뿐더러 가서 국제 인권상 받고 유엔, 유엔에 가가지고서 주제 발, 기, 기조 발제, 주제 발표도 하고 이박 삼 일 가가지고 거기서 유엔, 유엔에서 활동을 하신 거예요.
네. 전용기 타고 가지 않았어요. 네. 네.
그 뭐 허황옥 무슨 뭐 기념 공원 세웠다고 저 신봉길 대사 제가 잘 아는 저 대사님이긴 하지만은 그, 그, 그 신봉길 손잡고 또 돌아다니면서 인도 구경하고, 구경하고
타지마할 구경, 타지마할 구경했잖아. 타지마할.
그게 다 한 거예요. 아니 도대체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알길래 그따구 그 저 허황옥 가는데 아니 대한항공 일 등석 타고 가면 되지 왜 지가 그 금방 이렇게 대통령.
전용기 걷다 더 공, 이게 격려 받아가면서.
아 진짜 오늘 갑자기 얘기를, 얘기, 얘기를 듣고 보니까 갈 것 같은 생각이.
그린, 그린. 자, 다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다, 다시 이제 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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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김정숙.
음,
문재인, 김정숙. 내일, 내일, 내일 밤이죠.
음.
내일 밤 폴란드 간다, 못 간다. 하나, 둘, 셋!
그래도 못 간다.
아니, 나, 나는 내가, 아니죠.
<laughs> 하다가 마음이 바뀌었죠. <laughs> 네.
내가 초를 쳐놨기 때문에 못 간다.
<laughs> 못 가.
<laughs>
아니 가면 정말 저 우리나라 국민들 불쌍한 거예요.
네.
저런 허접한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자, 자, 그래도 내일 저녁 치맥 보고 대한민국 U 이십 우승하기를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화이팅!
우승하기를.